슛! 4인 강제전. 예, 4인 강제전. 절대 시라초, 저 나초, 행콕, 레베카는 뜨지마. 원랜디에 있는 초불형제 캐릭터들 있죠. 거기서 이제 4개 중에 하나를, 아니 4개 중에 하나란다. 상위 캐릭터 중에 하나를 랜덤으로 뽑아서 4명이서 예, 동일하게 그 캐릭을 가면 되고, 나머지 상위는 예, 자유롭게 가셔도 됩니다. 강제로 가야 될 것만 가시면 돼요. 자, 슛! 도풀 초월. 오케이, 도풀 초월. 아, 때마침 도초 가라고, 도피 변이하라고 여기 있네, 루치. 특공하자고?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이상하게 다른 애들은 모르겠는데 도초를 가면 크제가 가기가 싫어. 이감 혼자 잡아주니까 이감 캐릭 섞는 거 좀, 오히려 차라리 알비다 같은 이감 해결하면은 본인이 스턴 잡아주는 이런 애들. 도초 레제? 아, 그건 좀. 도초 레제 슈가만 3개인데? 아, 배변 출발해도 돼. 베이비 파이브 하나 정도는 더 떠도 되잖아. 2개가 문제지. 만약 2개 나오면 히바리의 힘불감. 만약 3개 나오면은 히바리의 힘불의 마제감. 이렇게 보니까 베이비 파이브 첫 출발 나쁘지 않을지도. 그냥 연세, 연세. 연세. S. 야, 타이밍 좋았다. 야, 바톨 나이스. 너무 달고요. 바로 그냥 도초 재료가. 어? 저긴 벌써 변이 다 했네. 오케이, 아래를 이기기 위해 나는 그러면은 요정보다 더 위인 불고리를 먹겠어. 목재다 갚았지. 어? 킹사조의 가털? 아! 야, 잠깐만, 여기서 왜 이렇게 맛대가리 없는 걸 줘? 아니, 내거 나온 거 꼬라지 마. 뭐 이렇게 나왔냐? 도초 가방 가자고? 아니, 장난해? 도우기 시키. 어우. <laughs> 보자 필요 없어서 다 나이스네. <laughs> 일단 고도 해야죠. 고도보다 그냥 도변해가지고 크리프터 따는 게 낫겠는데. 아, 미리 박아. 도풀도 한 2개 정도는 더 떠도 돼. 3개가 좀 힘들지. 아, 야, 더 이상의 구급료는 안 된다. 구급료 솔직히 하나도 안 됐는데 지금 벌써 하나 떠버렸잖아. 야, 마루코의 약주에? 어우. 구급료 좀 사갈 사람. 우리 팀 요정 없음? 아니, 지금 사실상 얘네 둘을 못 쓸 가능성이 너무 커요. 아니, 고도를 먼저 해야죠. 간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어떻게 씨발 나한테만 이러냐? 어? 해도 힘든데 고도마저 이렇게 한다고? 오고도 빵이기? 이건 아니지 않아?
베르뉴 하자고? 잠깐만, 내가 노릴 수 있는 게 뭐뭐 있냐? 일단 나루토, 이스즈, 신의 손, 요츠바, 요미, 펭귄. 어떻게 가? 직진해? 도전! 제발 하나만! 아, 야, 씨발 뭐야! 아니 이거 쓰도 못해 지금! 아니 못 쓴다니까! 야, 어떻게 하필이면 이연판에 이게 뜨냐? 다른 좋은 캐릭터 다 냅두고. 야, 어떻게 하필 또도 이거냐 진짜로. 말 안 되네. <laughs> 근데 만약에 이걸 마딜로 간다 쳤을 때 도초 마딜? 도초 마딜이 맞나? 다른 분들은 막 코알라 섞고 어디 막 울티 보조들 넣으면서 반각으로 지금 하고 있을 때 나 혼자 마딜로 간다는 게 맞는 판단이야? 일단 고도 끝냅시다. 에, 인생의 고도. 야, 6고도 빵이기 씨부랄. 이건 억울해서 안되겠다. 두 개만 더 한다. 인생의 고도. 인생의 고도. 그거부터 결정해야겠는데. 물딜로 가냐 마딜로 가냐. 근데 마딜로 가도 가망 없고 물딜로 가도 가망 없음. <laughs> 슛. 반각패 반각패. 아, 뭐 로저라도 가라는 거야? 반각패 반각패 반각패. 오. 어둠의 조커. 쇼샤다케가 세기다! <laughs> 자, 도플라밍고 초월. 예, 도초 뭐 물딜러고요. 물댐 스풀딜러입니다. 예, 물댐 스풀딜러고 이감을 혼자서 뭐 다 처리하는 발동 이감이에요. 예, 참고해야 될 건 발동 이감입니다. 그리고 예, 마나 스킬에 발동 반각이랑 이제 각성이 터지면서 딜을 강하게 낼 수 있는 캐릭이고, 특성 포인트 강화를 하면은 이 마나 스킬의 각성 시간이 늘어납니다. 다 나왔네 사람들. 이 정도면 이거 로저를 가는 게 차라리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럼 스턴 또 뭘로 잡아? 환자 하겠네 이거. 아, 이제 기회를 노릴 건 오히려 보상치인가? 센고쿠랑 이완이든 찍어놓고 보상 보기? 나쁜 판단 아닌데 그거? <laughs> 스모커 나오면 로저, 나전 나오면 브영. 일단 뭐 중간 상황 보자면은, 파랑은 코알라 도초고요. 보라도 코알라 섞인 도초입니다. 여기는 뭐 도초인데 카타쿠리가 보고 있다고는 하네요. 예.
아, 이렇게 가는 게 제일 베스트일 것 같은데 나올 수만 있으면. 이거는 차라리 도초 발동각을 믿으면서 로저를 가가지고 그냥 딜을 충당시켜버리는 게 제일 베스트예요. 지금 상황이면.
身の程よし。
독화가 나왔네. 안돼! 씨발! 웃지마! 좆됐어 지금 씨.
俺の財宝か。
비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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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상.
探せ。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置いてきた。
나 이러면 살린 거 아닌가 그래도? 나는 근데 여기서 갈 거면은 히바리 하나 찍으면 끝나겠는데요? 보스가 좀 빠른 편은 아니니까. 그나마 히바리 나왔다. 아유, 딸피가 너무 많이 남을 것 같은데 지금 상황 보니까 이거 딸피가 좀 많이 남을 것 같아. 그래, 도초 각성 보여줘! 할 수 있어! 야, 이거는 버스터콜 써야 돼. 이거는 버스터콜 씁니다. 포격해봤자 풀각이 안 돼요. 저 큰 거 하나 건더기 다 때려, 다 두드려 패! 나이스! 휴! 휴! 힘들었다. 어? 오케이. 자, 그럼 녹화는 예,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